10월 19일 우리 동영상 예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의 무릇 행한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인 것을 이세벨에게 고하니, 이세벨이 사자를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정녕 네 생명으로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 같게 하리라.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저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행하고 한 노뎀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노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네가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생애에 가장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과 믿음 주셔서 예수님 의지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소망과 새 힘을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주시며 기도의 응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엘리야가 낙심하게 된 그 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고쳐주셨는지 세워주셨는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우리가 이 낙심하는 것, 또 우리 삶 가운데서 이렇게 부정적인 삶의 모습들은 우리의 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 살적 버릇 80까지 간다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또 습관은 제2의 천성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유전인자 DNA를 이렇게 제공받지요. 그런데 습관은 그 유전인자처럼 우리에게 제2의 유전인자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습관이 우리 그 삶의 자세에, 내 심령에, 내 태도에 배이도록 의지적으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 이 낙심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늘 자꾸 낙심하는 것이 있다 하는 거지요. 오늘 이렇게 낙심하게 된 그 요인을 한번 우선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이 엘리야가 탈진하게 된 것입니다. 열왕기상 18장에서 엘리야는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과 이렇게 영적 전투를 해서 승리했습니다. 그 850명을 기손 시내가에 데리고 와서 다 목을 잘라 죽였습니다. 한 생명을 죽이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드는지, 이쪽에 그 장차량이라는 이 북한에 잡혀갔다가 살기 위해서 북한에 충성하고 우리나라에 넘어왔던 그 사람의 그 생명 죽이는 것 일에 대해서 들었을 때에 정말 생명 죽이는 게 어렵다고 그래요. 근데 850명의 생명을 다 목을 잘랐단 말입니다. 또한 엘리야는 그 아합왕이 먹고 마시소서 하면서 갈멜산에 올라가서 7번 간절히 기도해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그 땅에 비가 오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탈진된 거예요. 더불어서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그 갈멜산에서 사마리아 수도 이스라엘까지 아합왕의 전차 앞에서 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가 완전히 탈진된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번아웃, 탈진을 조심해야 됩니다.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육체는 영혼의 집입니다. 우리가 집이 이렇게 튼튼하지 못하면 위기감을 갖는 것처럼 우리 영혼의 거처인 집이, 우리 육체가 무너질 때 우리가 낙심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탈진된 표현할 때에 뼛속 힘까지 다 써버렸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섭생, 먹는 것과 그 다음에 잠을 자는 것, 그리고 활동하고 운동하는 것, 그리고 내 몸을 적절하게 훈련시키고 이렇게 연단시키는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육체를 보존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엘리야가 이렇게 낙심하고 무너지게 된 그 요인을 살펴보면은 그가 이렇게 기도를 쉰 것입니다. 엘리야가 열왕기상 18장에서 그렇게 절대 기도하고 또 7번이나 또 기도하고 매달려서 비가 오게 하고 그랬었는데, 열왕기상 18장에 아합 왕이 이제 엘리야의 사건을 자기 아내 이세벨에게 다 얘기했습니다. 그때 그 이세벨이 엘리야에게 자기 사자를 보내서 내가 내 선지자들을 다 죽였으니까 내가 네 생명도 해야겠다. 그렇게 위협이 들어왔는데 엘리야가 그 문제에 대해서 기도했다는 표현이 오늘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12장 23절에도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치 않겠다 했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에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절대 명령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영혼의 호흡인, 하나님과 대화인, 천국 열쇠인, 그리고 신앙의 유모인, 그리고 영적 씨름인 기도를 주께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삶 자체가 기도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은 치밀하게 치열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도하고 낭망치 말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항상 기도해야 낙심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낙심이라는 것이 떨어질 낙자의 마음심 아닙니까? 마음이 떨어져 버린 것, 마음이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주께서 심령은 능히 병을 이기려니와 마음이 상하면 무엇으로 그것을 일으키겠느냐? 잠언 18장 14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를 쉬면 우리에게 낙심이 이렇게 스멀스멀 내 영혼 속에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18장 7절 말씀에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의 밤낮 부르짖는 원한을 속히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오래 참으시겠느냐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주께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를 돌보심이니라 하시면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마귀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귀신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들이 우리를 염려하게 하고 그래서 마음이 무거워지게 해서 낙심하게 되게 한다 하는 것이, 따라서 우리는 기도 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 마가복음 9장 29절에, 마가복음 3장 27절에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세간을 늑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세간을 늑탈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면 낙심이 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저가 이 형편을 보고입니다. 이세벨의 그 말을 듣고서 <clears throat> 그가 그 형편을 보고서 북이스라엘 사람이 남유다의 브엘세바까지 주랭랑을 놓은 것입니다. 형편을 보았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집중의 대상을 바꿀 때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고 또 사람들 눈치 보고 사람들의 어떤 경향성 속에 이렇게 자기 인생이 떠밀려 다니고 그 다음에 환경과 문제 속에 내가 휘둘리고 이래 하면 어쩌냐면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주체적인 그런 핵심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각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탈선할 때에 기차가 내유리를 이렇게 달려야 정상으로 진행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사람은 그 내일 예수 그리스도 위에 내 인생이 딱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주께서는 요한복음 15장 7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에 여호사밧 왕이 연합군의 침공이 있을 때에 전 백성을 금식시키고 하나님의 성전에 다 모이게 하고 그가 금식하면서 주 앞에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 줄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 우리의 집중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 하는 것이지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40장 31절 말씀 가운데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치 아니하고 뛰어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소년이라도 넘어지고 장정이라도 자빠지지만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하면 베드로처럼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을 수가 있습니다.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지요. 그러나 우리가 베드로가 그 시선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벗어났을 때에 환경에 휘둘렸을 때 그는 물속에 빠져버렸습니다. 지금 물속에 빠져 있습니까? 죽음과 한 걸음밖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다 감춰져 있고 주님께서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은 구원을 얻으라 했기 때문에 집중의 대상을 다시 확정하십시오. 네 번째는 이 비교의식입니다. 우리가 낙심하게 된 요인 중에 이 비교의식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노뎀나무 아래 쓰러져서 스스로 하룻길을 갔다 했습니다. 가서 그가 노뎀나무 아래 쓰러져서 광야에서 나는 내 열조보다 못합니다. 나를 죽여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속에 이 비교의식이 우리에게 다 찾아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또 주의 능력에 딱 거하고 내 영혼이 말씀을 붙들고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정말 삶 가운데서 주의 긍휼을 이렇게 덧입지 못하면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이 비교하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적인 형태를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비교의식을 주의 은혜 가운데서 극복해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도 이 엘리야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시편 16편 6절 말씀에서 주께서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내게는 심히 아름답도다. 우리 주님께서 각자의 분깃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독특성과 다양성을 우리가 이렇게 배워야 되고 그것을 내가 훈련해야 되고 그것을 내 마음에 내면화시켜야 돼요. 우리 각자 각자는 독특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 각자가 다른 것입니다.
일란성 쌍둥이도 여러분 지문이 다르고 머리카락이 다 다르다니까요. 우리 머리카락 이 20만 개에서 30만 개다고 그러는데 그 머리카락에 다 형체가 다르다니까요. 하늘에서 내리는 눈송이가 다 다르다니까요. 그 모양과 형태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과 같아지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내게 주신 그 목, 분깃이 다르다. 그래서 이 only one, only one, 유일하게 딱 하나인 것입니다. Something different. 독특한, 다른 독특한 어떤 것이 우리 각자 각자에게 있는 거죠. Something different. Only one. 유일무이하게 딱 하나다는 것이지. 에베소 2장 10절 말씀에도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랬습니다. 이 만드신 바라 그 표현이 영어로 poem입니다. 시, 하나님의 시, POEM입니다. 하나님의 시. 이 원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것이지요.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이 영광이 창세기 1장 26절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모양대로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우리에게 문화 명령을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인 것을, 하나님의 형상인 것을 알고, 이렇게 은혜가 떨어지면 우리 삶 가운데서 이 쓴뿌리가 나서 옛사람이 우리를 충동해서 우리가 이와 같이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열등의식 속에 또한 이렇게 비교의식 가운데 우리가 휘둘리기 때문에 성령께서 항상 은혜 가운데 거해서 우리가 우리 존재를 늘 확인하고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경건의 시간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가지면은 우리 존재를 항상 새롭게 확인하는 것입니다. 영광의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영광의 말씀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는 이 방심입니다. 노을방자 마음심자입니다.
이 엘리야는 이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단에 제물을 사르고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다 기손 시내에서 죽이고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땅에 비가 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아합왕의 마차 앞에서 그 이스라엘까지 앞서 달려오는 그 영광을 선포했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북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런 분위기로 전체가 다 이렇게 도배될 줄을 확신했는데 이세벨이라는 이 여자가 엘리야에게 비수를 꽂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한테 선줄로 생각한 즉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그랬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에 내가 전파한 뒤에 버림당할까 하여서 나를 쳐 복종시킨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기 때문에 순간마다 우리는 이 자기 주장, self assertion, 우리 자기 주장과 또 우리 속에 있는 그 고집, 우리의 교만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이 부분을 조심해야 됩니다. 엘리야도 주의 은혜로, 주의 능력으로 그렇게 된 것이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거의 가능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방심한 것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6장에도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서 5,000명을 먹이시고 이렇게 저편으로 건너가라 하셨을 때에 밤 사경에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데 제자들이 괴로이 노졌고 그걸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오셔서 풍랑을 잔잔했을 때 제자들이 저가 위기에 바다가 순종하고 잔잔하는 거 그랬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언급했냐면 그들이 떡 떼시던 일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둔해졌더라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이 둔해진단 말입니다. 환경 속에, 문제 속에, 어떤 상황 속에 우리가 직면하면 우리 마음을 추스리지 아니하고 내 마음을 깨어있지 아니하면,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그렇게 마음을 놓아버려서 엘리야처럼 이렇게 무너진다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가 꼭 감당할 만한 주께서 시험받게 당한 것이 없다 했습니다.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 허락지 않는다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도록 오늘 이 5가지 원칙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엘리야의 낙심을 통해서 5가지의 교훈을 받았습니다.
주여, 오늘 동영상 예배에 참여한 성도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했사오니 그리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를 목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게 하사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의 힘을 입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내가 만국의 보배를 네게 보냈다 했사오니 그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겠다 했사오니 하나님께 인생의 길을 딱 맡겨서 주의 은혜 가운데 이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